1260번입니다. 실수 전체 집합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1대1 대응이 되어야 된대요. 1대1 대응이 되려면 1을 기준으로 해서 어때야 되죠? 그러니까 감소하다가 똑같이 감소를 하고 있거나 아니면은 1을 기준으로 증가를 하다가 똑같이 증가를 하고 있으면 된다 그랬지, 그지? 자, 그래서 감소하다가 감소 또는 증가하다가 증가를 해야 된다는 거는 저 함수의 기울기들의 곱이 양수여야 된다라고 하는 걸 얘기하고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정리를 합니다. A 플러스 2의 x 마이너스 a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a 플러스 3의 x 플러스 a 마이너스 2 이렇게 갖고 정리를 하시고, 그러면 a 플러스 2와 마이너스 a 플러스 3의 곱이 0보다 크다가 돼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a 플러스 2와 a 마이너스 3의 곱이 0보다 작다가 되어서 a의 값이 마이너스 2보다 크고 3보다 작다가 나와야겠죠. 그러니까 마일 0, 1, 2 이런 애들이 바로 만족하는 정수 a가 될 수가 있습니다. 네, 근데 거기에서 지금 예, 거기까지 하시면 되겠죠. 그죠? 예, 60번 끝이네요.